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뉴스 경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훔친 렌터카로 무면허 운전을 한 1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부천 원미경찰서는 15일 특수절도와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 혐의로 10대 A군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A군은 지난 12일 서울 구로구의 한 주차장에서 문이 열려있던 렌터카를 훔친 뒤 무면허 상태로 부천까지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렌터카 GPS로 위치를 추적해 사건 발생 하루 만에 부천역 인근에서 A군을 검거하고 달아난 공범 10대 B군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봄철 전국적으로 산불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가 산불 방지를 위해 기동 단속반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도는 당초 11개 조로 운영하던 기동 단속반을 73개 조로 확대해 산불 발생 시 초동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기동 단속반은 산림 분야 3개 부서를 포함한 경기도 전체 실국 공무원과 시군 공무원 등이 반원으로 참여합니다. 단속반은 등산로와 농경지, 산림 인접지 등을 중심으로 논밭두렁 태우기와 쓰레기 소각 행위, 산림 내 흡연과 취사 행위 등을 단속합니다. 경기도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에게 임대료를 준 착한 임대인을 대상으로 47억 원의 재산세를 감면해줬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지난 2월 말까지 임대료 인하를 이유로 재산세 감면 신청 건수는 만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를 토대로 임대료 인하 효과를 본 임차인은 12,000여 명이며 임대료 인하 금액은 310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임대료 인하 인정을 받은 착한 임대인들이 감면받은 재산세는 47억 1천여만 원이며 수원시가 1,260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지난해 7월부터 공유 사업을 시작한 부천 행복카의 공영 주차장이 2배 더 늘어났습니다. 부천시는 14일 행복카 노외 공영 주차장이 기존 15곳에서 30곳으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부천 행복카는 사설 공유차보다 평균 20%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는 차량 공유 서비스로 현재 시민 1,200여 명이 가입했습니다. 또 현재 스마트시티 챌린지 생활도로 개선 작업이 진행 중인 부천 12개 주거지역에서도 올해 하반기부터 차량 공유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부평구가 담배꽁초 없는 부평 테마의 거리를 조성합니다. 부평구는 이를 위해 KTNG와 함께 부평 테마의 거리와 부평역 주변에 담배꽁초 전용 수거함을 설치할 계획인데요. 설치 후 사후 관리는 지역 상인회가 맡게 됩니다. 부평4동 행정복지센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12일 부평4동 행정복지센터 개청식이 열렸는데요. 개청식에는 차준택 부평구청장과 지역 주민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부평4동 행정복지센터에는 부평구 치매 안심센터도 함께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김포시가 만 11살에서 18살 여성 청소년에게 생리용품 구입비를 지원합니다. 김포시는 올해 여성 청소년 1인당 분기별 3만 6천 원, 연 최대 14만 4천 원을 생리대 구입비로 지원합니다. 이번 구입비는 김포페이를 통해 지급돼 김포페이 가맹점으로 등록된 편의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입비 지원을 바라는 청소년은 다음 달 5월 2일부터 온라인 신청할 수 있고 이미 지난해 지원받은 대상자는 자동 지급될 예정이어서 다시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AI 뉴스 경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